감사합니다.
화이팅 하시고. 오호. 넘었네. 진짜. <laughs> 아이고, 멧돼지 마냥, 지금 멧돼지 맨키로 이렇게 지금 존나게 뛰어가고 있는 이상훈 특파원입니다. 저랑은 관계없는 사람이에요. 오.
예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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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그 선포하고 해제 의결하면 끝나는 건데 빨리.
아이고야. 영길이 형님. <laughs> 아이고.
지금 내 아내 우리 국회의원들하고 통화를 했는데요. 지금 우원식 의원은 저 의장석에 와 계시고 이재명 대표는 국회 안에 들어와 있는데 아직 본회의장에는 안 들어온 것 같습니다.
창문이 개박살 나 있습니다.
아,
예. 아, 본회의장은 문 잠가놨으니까 못 들어올 거예요.
옆에 보면 BMI 지수가 한 40은 돼 보이시는데요.
혹시
상황이 지금 이제 거의 끝난 건가요?
예?
상황이 끝난 건가요? 그러면 150석 이상 해가지면 아,
아, 예, 이제 개회할 겁니다. 개회.
아니 근데 150명이 다 찾아와 또라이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.
아,
자, 본회의장 바깥에서 무장한 계엄군이
혹시 송영길님,
민주당 의원들 맞추러, 예.
진입했어.
그 땅튜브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뭡니까, 이거?
땅튜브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면 안 될까요?
예?
땅추부예요?
네, 땅튜브 화이팅 한 번만 해주시면.
예, 땅튜브 화이팅!
아!
아,
감사합니다.
아이고야! 아니, 이게 무슨 일인가요?
됐습니다.
아이고야, 아니. <laughs> 또라이 새끼가.
피카피카 입전 원대명리 여기서 서고나길 바라봄.
야! 송영길 의원을 왜 여기서. <laughs> 아이고야. 아, 감사합니다, 형님. 아, 영길이 형님, 구독, 좋아요, 띠링띠링 알람 설정까지 お願いします.
땅이가 해달라고 해가지고 해드렸습니다. 됐죠?
아이고야. 아, 이 씨발년이. 이러면 내가 민주당 지지한 줄 알잖아, 이 개새끼야. 아하, 이건 아니지. <laughs> 아, 미친 새끼가. 네. 아하.